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이 전세계 모든 교회 창립 기념일입니다. 무슨 날이라고요? 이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을 보면 오순절 날에 성령 하나님께서 모인 자들에게 강하게 임하시고 만나주시며 교회가 시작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 오순절 날에 강림하셔서 교회를 탄생시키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증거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오순절을 맞아서 제가 만나고 사랑하고 교제하는 성령 하나님께서 일 인칭으로 우리 Just Jesus 가족 여러분에게 당신을 잠시 소개하기 원하시는데 잠시 기회를 드려도 될까요? 아이야, 나는 참으로 오래 참는단다. 나는 진짜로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아. 나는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절대로 무례히 행하지 않는단다. 나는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도 않아. 그리고 나는 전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절대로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진리와 항상 함께 너무나 기뻐한단다. 나는 너의 모든 잘못한 것을 다 알면서도 꾹 참고 내가 올바르게 빚어지도록 끝까지 믿고 바라면서 너의 잘못된 모든 것을 내가 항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묵묵히 견디고 기다린단다. 예언과 방언과 지식이 폐하여도 내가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영원하단다. 아이야, 나에게 마음을 열고 돌아올래? 내가 기다릴게. 이분이 바로 제가 만나고 사랑하고 교제하는 성령님이십니다. 이분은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을 뻔히 보시고 아시는데도 벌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참으시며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는 주님이세요. 이토록 좋으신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를 다 만나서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초청하십니다.
사랑하는 Just Jesus 가산교회 가족 여러분, 교회 탄생일인 오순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믿어서 교회가 된 우리 모두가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그 교회가 되도록 손에 손잡고 함께 성장해 나가면 어떨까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이 믿으시고 바라시고 견디시며 우리 모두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모두 성령님께 마음을 활짝 열고 성령님을 만나고 교제하며 사랑을 나눠볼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마음껏 축복해요. 해피 오순절. God bless you.